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10단원 인물의 마음을 알아봐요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공부해 봅시다. 자, 공부를 하기 전에 다음 대화 상황을 살펴봅시다. 자, 친구들의 대화를 살펴보니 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나요? 네, 즐겁게 놀았던 일을 만화로 표현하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대화 상황을 보았을 때 오늘 우리는 무슨 공부를 하면 좋을까요? 네, 재미있었던 일을 만화로 표현해보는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우선 만화를 읽고 내용을 파악한 후 인물의 마음을 짐작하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화를 읽을 텐데 그 전에 우리 만화에 나오는 자전거를 타거나 본 경험을 떠올려 볼까요? 여러분들 자전거와 관련된 어떤 경험이 있나요? 다양한 경험이 있었겠죠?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선 자전거를 처음 탈 때 넘어질까봐 너무 무서웠습니다. 또는 공원에서 자전거를 타면 바람이 시원하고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 탈 때는 자전거가 휘청거리고 뒤에서 잡고 있는 손을 놓을까봐 겁이 나기도 했습니다. 이런 다양한 경험도 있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또 다른 경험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떠올린 자전거와 관련된 경험과 이 만화의 제목인 놓지마를 보고 어떤 내용의 만화일지 예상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 잘 예상해 보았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상해 본 내용과 비교하며 교과서 298쪽에서부터 299쪽의 만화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인물의 표정과 행동에 주의하며 만화를 읽어봅시다. 자, 여러분들 잘 읽어보았나요? 그러면 한 번 더 읽어볼 텐데 이번에는 등장인물의 마음을 생각하며 만화를 다시 읽어봅시다. 자, 여러분들 만화를 잘 읽어보았죠? 그러면 만화에 나오는 내용을 바탕으로 질문을 3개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질문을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준비한 질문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만화에 나오는 등장인물은 누구누구인가요? 네, 아이와 엄마이죠. 자, 그럼 아이와 엄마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네, 아이가 엄마에게 자전거를 처음 배우고 있습니다. 자, 아이는 엄마가 손을 놓으면 어떻게 한다고 했나요? 네, 엄마를 아줌마라고 부르고 엄마랑 물건 사러도 같이 안 가고 엄마 귀지도 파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아이는 엄마에게 왜 놓지 말라고 했을까요? 네, 엄마가 놓으면 넘어질까봐 겁이 났기 때문이고 또 혼자 중심을 잡기 어려워서 넘어질까봐 겁이 났기 때문이죠. 자, 엄마는 아이에게 자전거를 가르치려고 어떻게 했나요? 네, 손을 놓지 않겠다고 안심시킨 뒤에 아이가 눈치채지 않게 손을 살짝 놓았습니다. 그리고 뒤돌아보지 말고 앞을 보도록 했습니다. 자, 아이가 혼자 자전거를 타게 되었을 때 어떤 기분을 느꼈나요?
네, 바람을 가르며 몸이 둥실 떠오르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혼자 자전거를 타는 것이 마법처럼 느껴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질문 주고받기를 통해 파악한 만화의 내용을 바탕으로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 봅시다. 그런데 여러분들, 인물의 마음은 어떻게 짐작할 수 있는가요? 네, 인물의 행동, 말과 말투, 표정을 자세히 보면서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야 되겠죠. 그럼 다음 장면에서 아이의 표정과 행동을 살펴보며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 봅시다. 자, 이 장면에서 아이의 마음은 어떠한가요? 네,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질까봐 겁이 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손을 놓으실까봐 겁이 난 것 같죠. 여러분들, 이렇게 짐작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네, 얼굴 표정이 잔뜩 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는 듯이 표현되어 있죠. 이것을 보고 우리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었죠. 자, 다음 장면에서 아이의 표정과 행동을 살펴보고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 봅시다. 자, 이 장면에서 아이의 마음은 어떠한가요? 네, 하늘을 나는 듯이 신나고 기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짐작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그렇죠. 하늘에 두둥실 떠있는 듯이 표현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자아이의 눈빛이 편안해지고 웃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장면에서 아이의 표정과 행동을 살펴보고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 봅시다. 자, 이 장면에서 아이의 마음은 어떠한가요? 네, 무척 즐겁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짐작한 까닭은 무엇이죠? 그렇죠. 몸이 두둥실 떠오르는 듯이 표현되어 있고 주변에 음표가 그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눈이 커지고 입은 활짝 웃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만화를 읽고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보는 활동을 했는데 오늘 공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문제가 무엇이었나요? 네, 재미있었던 일을 만화로 표현해보는 공부를 했죠. 자, 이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점과 다짐을 학습장에 정리해 봅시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